안녕하세요. 215매니아 다현 TV의 다현입니다. 드디어 제가 4달간의 긴 휴식을 마치고 드디어 돌아왔습니다. 이제 2월 달부터는 이제 꾸준한 업로드가 진행될 예정인데요. 일단 내일 올라가는 영상은 제주도 여행 기간이기 때문에 ASMR을 준비했고요. 이후로는 다양한 영상이 또 올라갈 예정입니다. 또한 내일 올라가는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제 채널명을 바꿀 예정이오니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참고 바랍니다. 이제 앞으로도 더 많은 다양하고 재밌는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